계속 봅니다. 잠언 2장. 어제는 우리 10절, 11절, 12절을 우리가 읽었죠. 오늘은 13절부터 19절까지, 13절에서 19절까지. 자, 우리 천천히 읽어요. 13절입니다. 2장 13절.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소시의 짝을 버리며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 집은 사망으로 그 길은 음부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죠? 예, 그리고 또 이게 한 4, 5일 전만 해도 아침 기온이 41도, 42도, 40 몇 도 이렇게 찍혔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74도예요. 그러니까 이게 막 날씨가 이렇게 변하니까 엘러지 걸리는 분들도 고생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마스크 쓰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를 우리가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건강관리보다 더 중요한 건 신앙관리입니다. 믿음관리. 자, 우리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 자, 우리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2장은 이렇게 돼 있죠. 2장의 1절부터 5절까지는 이런 거 구하고 찾으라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거 구하고 찾으라. 그게 뭐냐면 지혜를 구하고 은을 찾는 심정으로, 감추일 보배를 찾는 심정으로 지혜를 찾아라. 이제 그런 얘기잖아요. 근데 그 지혜는 뭔지 이제 알려줬는데, 그러면서 이제 6절부터는 그 지혜를 누가 주신다? 누가 주신다? 지혜를 누가 주신다? 하나님이 주신다. 예, 그죠? 예, 그게 이제 쭉 나오죠. 그리고 나서요, 예, 이제 어제 읽은 이야기하고 또 오늘 읽을 이야기하고 또 내일 전할 말씀에 보면, 여러분, 자, 우리 한번 여러분 하이라이트를 하는 펜이라든가 뭐 이렇게 빨간색 펜이 있다면 10절을 한번 보세요. 예. 그러면 여러분 2장이 이렇게 눈에 확 들어와요. 2장에 10절을 보면 지혜가 이렇게 나오죠. 곧 지혜가, 예. 지혜가, 그죠? 예. 그 다음에 16절에 또 뭐가 나옵니까?
지혜가 나오죠. 그 다음 20절에도 또 뭐가 나옵니까? 지혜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네. 지혜가, 지혜가, 지혜가. 그죠? 네. 그래서 1절부터 5절까지는 하나님 지혜를 구하라는 거고, 그 하나님이 6절부터 9절까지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다. 그런데 이제 지혜가 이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지혜의 쉽게 말하면 기능, 또는 더 좋은 말, 지혜의 유익, 지혜를 얻게 되면 이런 유익이 따른다 하는 것을 이제 어제는 여러분 말씀 그대로 지혜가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우리를 지켜서 악한 자의 길과 패역한 자의 말하는 자에서 말하는 자에 건져낼 거다. 이제 이게 이제 어제 얘기였죠. 자, 13절에서 오늘 이제 19절까지는 역시 여러분 여기 13절 쭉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있네. 어떤 무리가 있네. 근데 이런 사람들이 보니까 어두운 길로 행하고 행악하기를 기뻐하고 악인의 패역 이런 거 즐거워하고, 근데 그 길은 구부러진 길이고 패역의 길이다. 예. 근데 이런 길에서 뭐가 지혜가 구원할 거다. 그죠? 16절에 어제는 지혜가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서 건져낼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늘은 지혜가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 호린다고 하는 말이 이제 꿰는 거죠. 꿰는 거, 유혹하는 거죠. 이런 계집에게서 구원할 거다. 예. 그러면서 계속 그 악한 길에 들어서고 악한 자의 모습을 계속 소개를 하는데, 17절에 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냐면 소시의 짝을 버린 사람이래. 이 소시라는 말이 이제 처음 만났을 때 또는 어렸을 때 이랬을 때 짝이란 말이 말 그대로 프렌드입니다. 친구입니다. 예. 젊었을 때 사귀었던 친구, 예. 이런 사람들을 버리고, 그리고 언약을 잊어버렸대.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들이래. 이렇게 악한 길로 가고 어두운 길로 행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야. 그러면서 그 집은 결국에는 죽음으로, 사망으로, 또 그 길은 음부로, 이 죽은 사람들이 가는 영혼이 가는 그곳을 음부라고 얘기하죠. 그 길은 음부로, 뭐 지옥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 걸로 기울어졌고, 19절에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고 생명길을 얻지 못할 거다. 이게 이제 오늘 13절에서 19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면서요, 묵상하면서 여러 사람이 또 떠올랐어요. 네, 여러 사람이. 일단은요, 여러분, 지금부터 2000년 전에 가룟 유다가 떠올랐어요.
오늘 본문에 읽으면서 여러분 거기 딱 그 사람 어울리는 말이 딱 보면 보세요. 17절에 보니까 소시의 짝을 버렸대요. 예, 소시의 짝 누굴까요? 예수님 버린 거예요. 여기 짝이란 말이 친구란 말이거든요. 프렌드거든요. 예수님 젊은 때 만났던 그 예수님을 버렸어요. 그리고 뭐를 잊어버렸대요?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렸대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글쎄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 유월절 만찬 때에 이 포도주를 돌리시면서 이거 피다, 내 피다. 근데 뭐의 피? 언약의 피다. 이러면서 잔을 돌리셨잖아요. 그죠? 예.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떠오르지 않아요? 근데 그 사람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18절, 19절 사망으로 음부의 길로 기울어졌고요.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고요. 생명길을 얻지 못한다. 네, 오늘 이 말씀 보면서요. 그 사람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맞아, 예수님 버렸지. 젊은 시절에 예수님 짝 프렌드 버렸지. 언약의 피를 마셨는데 그걸 잊어버렸지. 그리고 결국 죽음으로, 음부로, 결국 자살하는 인생을 그렇게 마감하는 가룟 유다의 모습이 떠올랐고요. 또 가룟 유다보다 더 먼저 또 있었던 오늘 이 잠언을 기록한 누가 또 생각이 났냐면 이 잠언을 기록한 대부분의 잠언을 기록한 누구? 솔로몬. 예, 솔로몬. 여러분, 솔로몬이 그 진짜 많은 죄를 이제 짓잖아요. 근데 그 죄의 원인이 뭐죠? 열왕기상에 나오잖아요. 누구에게로 가요? 또 누구를 끌어들여? 여러분 여기 지금 나오잖아. 예? 16절에 음녀, 호리는 이방 계집, 이방 여자들, 예? 이방 후궁들, 왕비들 엄청나게 삼잖아요. 예? 결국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어떻습니까? 망하죠. 예, 망하죠. 예. 아마 어쩌면 자기 고백적인, 자기 경험적인 고백이겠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말씀이, 예, 근데 여러분 16절에 또 딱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 그 지혜의 어떤 그 유익인데요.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지혜가 있잖아요. 그러면 지혜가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뭐 한대요? 구원해낸대. 구원해낸대.
뭐가? 지혜가. 그런 그 유혹받고 그런 상황 속에서 건져낸대요. 지혜가. 근데 여러분, 지혜가 뭐예요? 지혜가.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도 나오잖아. 5절에 뭐라고 나오죠? 지혜를 찾으라고 그랬는데 지혜가 뭐예요? 여호와 경외하는 거고요. 하나님을 야다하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그게 지혜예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게 지혜예요. 그런데 오늘 그 지혜가 음녀에게서 말로 유혹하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해 낼 거래요. 여러분, 솔로몬보다 더 900년 전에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이 또 생각이 나요. 누굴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이 사람은 넘어졌어. 솔로몬은 넘어졌고 가룟 유다도 넘어졌어. 오늘 이 말씀처럼 그런 상황에 넘어진 사람들이야. 예? 결국에는 지혜가 작동하지 않은 거예요. 예? 가룟 유다도 지혜가 작동하지 않았고요. 예? 솔로몬도 지혜가 작동하지 않았고요. 근데 오늘 이 말씀처럼 지혜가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해내는 지혜가 작동한 케이스가 있어요. 지혜가 말 그대로 움직인 거야. 누굴까요? 누굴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힌트를 드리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요셉이지 뭐, 요셉. 예, 요셉. 솔로몬보다 더 기원전 900년 더 앞선 사람입니다. 한 1800년대 사람이고, 예? 기원전 900년은 저 솔로몬 시대 사람이고, 또 지금부터 2000년 전에는 가룟 유다 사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사람이 생각이 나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한번 우리 지혜가 작동을 했다니까. 자, 39장인가요? 예, 창세기에서 39장 한번 이 예는 한번 보고서 우리 기도합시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되잖아요. 39장에 보면, 예? 자, 우리 한번 같이 가봅시다. 39장 6절인가요? 예, 39장 6절에, 자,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 보디발의 집에 그 요셉이 팔려가서 거기 이제 종살이 하잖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인정받잖아요. 그래서 말 그대로 총무가 되는 그 집안의 소유를 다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39장 6절입니다. 제가 한번 6절부터 읽어볼게요. 주인이, 여기 주인은 이제 보디발입니다. 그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창세기에서 39장 6절, 요셉의 손에 위임하고 자기 식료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고 아담하였더라. 7절입니다. 그 후에 그 주인의 처가, 요셉의 부인이, 보디발의 부인이죠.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처에게 이르되 나의 주인이 가중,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 중에서 제반 소유를 간섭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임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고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입니다. 당신은 자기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우리 좀 전에 읽은 이 말씀하고 딱 어울리지 않아요? 예? 계속 유혹을 해요. 예? 계속 유혹을 합니다. 그런데 유혹을 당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당하지 않았어요? 지혜가 작동했다니까요. 지혜가. 근데 여러분, 지혜가 뭐예요? 지혜가. 예? 하나님을 뭐 하는 거라고요? 여호와를 뭐 하는 거? 경외하는 거예요. 그게 지혜의 근본, 지혜의 으뜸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나오잖아요. 요셉이 그렇게 작동했잖아. 지혜가 작동했잖아. 뭐예요? 그 큰 악을 행하여 내가 어찌, 9절 하반절에 내가 어찌 이런 악을 행하여 당신과 동침하는 이 유혹에 내가 넘어가서 악을 행하여 뭐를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께 뭐 하리까? 득죄하리까. 이거 지금 누구를 의식한 겁니까? 하나님을 의식한 거잖아요. 이게 지혜입니다. 예. 예. 하나님을 의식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이 유혹에 내가 넘어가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약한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예? 여러분 와보세요. 다시 본문으로 와보세요. 예? 2장에 다시 와보세요. 아마 여러분들도 오늘 이 말씀을 저보다 먼저 읽으셨다면 그렇게 생각이 났을 것 같아요. 예. 저도 이 사람 이거 읽는데 딱 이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16절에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뭐가? 지혜가. 예. 지혜가. 예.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잖아요. 그게 지혜의 근본이라고 그랬잖아. 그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근데 그게 딱 작동한 거잖아. 여호와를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예. 예. 여러분, 오늘 이 지혜의 또 다른 유익한 기능, 지혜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는 게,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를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를 건져 올려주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10절의 지혜가, 16절의 지혜가, 이건 지혜의 소극적인 면이라고 한다면 내일 이제 나눌 말씀은 지혜의 적극적인 면입니다. 지혜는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자, 두 가지 어제하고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2장을 그런 여러분들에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1절부터 5절까지는 지혜를 위해서 그렇게 많이 찾고 구하라. 예? 그리고서 5절에서 딱 지혜를 정의해 줬고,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하나님 의식하면 지혜 생기는 거야. 예? 그게 바로 지혜야. 근데 지혜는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서 건져낸다. 예, 예. 그게 지혜의 소극적인 기능이고요. 그다음에 오늘 두 번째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주변에 여기 음녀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이라고 하는 게 꼭 여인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뭐 돈 같은 거 하나님보다 더 뭐 그 솔로몬이 그런 여인들을 많이 아내를 맞이했지만 결국 그 사람들이 갖고 들어온 게 뭐예요? 우상이잖아요, 우상. 모렉신, 몰렉신이니 뭐 그모스 신이니 무슨 뭐 바알 신이니 이런 신들을 갖고 들어온 거잖아요. 그런 측면으로 해석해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를 건져 올려주시는 게 뭐냐? 여호와를 의식하며 사는 지혜의 근본인 경외하는 신앙이 우리를 그런 곳에서 일으켜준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세 사람이 생각이 났어요. 어제는 이제 제가 다니엘 얘기를 했고, 그저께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하고 또 다니엘 또 얘기를 했고, 이렇게 읽으니까 이런 분들이 이렇게 생각이 나요. 예. 여러분들 한번 묵상해 보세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합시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렇게 지혜를, 하나님이 경외하는 신앙을, 의식하는 신앙을 가르칠 필요가 있고, 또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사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런 유혹 속에서도, 이런 악한 유혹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득죄할 수 있겠습니까? 예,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그런 신앙, 그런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하루를 경건하게 시작합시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자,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